자, 일단 이십이 번. 그 설명 다 듣고 쌤이 필기하라 그러면 필기하시면 될 것 같아. 자, 일단 첫 번째 문장 보시면, 자, 우리가 뭐다 일단 항상 그 매일매일 협상을 하지. 일단 협상이 소재지. 협상이 소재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든지 못 깨닫든지 간에기 때문에 이 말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니지. 이해돼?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뭐다? 매일매일 협상한다는 거야. 일단 소재. 자, 두 번째. 자, 그러나. 자, 맥락 바뀌었지? 자, few가 문장 맨 앞에 왔을 때 어떻게 해석한다 했냐? 해석이? 어떤이고, 동사를 어떻게 했나? 동사를 부정한다 그랬지? 그러면 그러나 어떤 사람들도 그 어떻게 협상하는지를 배우니 못 배우니? 못 배웠다는 얘기지? 협상할 줄 모른다는 거지? 이해돼? 이 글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협상을 잘하는지를 찾으면 되겠지? 이해됐어? 자, 이제 제일 마지막 문장 볼게. 자, 오늘날에 그 서로 상호 의존하고 있는 어떤 세계, 그 비즈니스 파트너와 그 다음에 장기적인 어떤 그 인간관계를 맺는 그런 어떤 상호 의존하는 어떤 세계에서 아, win-win outcome이, 그래서 윈윈에 서로 서로 뭐다? 아, 둘 다 이기는 거지. 이해돼? 그래서 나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뭐다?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이런 거지. 협상할 때. 자, 그 결과가 자, 유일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어떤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. 됐지? 그럼 협상할 때 지금 윈윈하라 이 말이겠지? 네? 그럼 일단은 지금 보기에서 협상이란 말이 들어간 게 지금 몇 번에 있냐? 일 번에 있고 또 삼 번, 또 사 번 또 있어.
삼 번, 사 번.
일단 키워드 들어간 건 지금 일 번, 삼 번, 사 번이지. 어, 일 번 보시면 협상 상대의 단점뿐만 아니라 장점을 철저히 분석해야 된다. 일 번인가? 아니지. 윈윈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, 지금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성공적인 협상을 위해서 다양한 대안을 준비해야 된다. 삼 번인가? 삼 번도 아니지. 자, 사 번. 양측의 유일한 협상을 통해 자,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. 양측의 유리한 협상. 자, 얘는 될 수 있겠지? 윈윈. 자, 그래서 이 말이 지금 윈윈을 나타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다. 자, 필기.